제가 4월 중순경인가 오른쪽으로 고개도 못 돌리겠고 팔도 못 올리겠고 또 몸이 좀 이상하더라고요. 종합병원에 가서 MRI를 찍었죠. 디스크로 판명이 됐고 남녀선교회 기도제물 헌신예배 아침에 이제 당회장님 사택 그 아침 인사 나갈 때 사택으로 가서 이제 밑에 서 있었죠. 바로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시는데 제가 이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약간 뒤로 제꼈다 이랬는데 원래는 이게 안 됐거든요, 이게. 그런데 당회장 인사한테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는데 약간 들었다는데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더라고요. 목자의 기도 한 번에 통증이 없어지고 치료 받을 수 있음에도 너무 감사합니다.